광야에서 부르는 노래 아, 라고 하는 설교 혹시 기억나십니까? <laughs> 제목 기억나시죠? 아, 제목 기억하면 다 기억하시는 거예요. <laughs> 예, 그 설교를 하고 그 설교 사실 두 편의 설교입니다. 그래서 제가 두 편 설교를 준비하고 이어서 하려고 했었는데 어떻게 이제 사정이 여의치 않아서 또 신년이 되고 뭐 이렇게 해서 사실은 이제 설교를 못 했었어요. 근데 이제 아, 오늘 본문을 가지고 여러분들 앞에 설교를 하려고 서 보니까 아, 지금이 제일 좋은 때가 아닌가. 하나님께서 그렇게 가장 적절한 때에 이 설교를 하게 하시는 거구나, 이런 생각을 또 하게 됐습니다. 아, 여러분 한 주간 잘 지내셨어요? 네. 사실 저는 좀 어, 힘든 시간을 좀 보냈어요. 네, 뭐, 뭐 우리끼리니까 뭐 다 아는 이야기니까, 그죠? 네, 뭐, 아, 뭐 어떤 분이 이제 아, 한국은 이제 설날이잖아요, 지금. 그래서 설날 인사를 계속 보내오더라고요. 근데 어떤 분은 아, 우리 생애 최고의 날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예, 그러면서 예, 그렇게. 근데 저는 그거를 지난 주간에는 우리 생애 최악의 날도 아직 오지 않았다, 이런 <laughs> 걸로 읽히더라고요. 아, 그래서 아, 우리의 마음 상태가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하고 마음을 고쳐먹으려고 많은 기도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또 유익한 것은 광야를 지나는 동안에 고난도 있고 또 고통도 있지만 그때 하나님 앞에 그 고난을 기도 제목 삼고 또 감사의 찬양을 불러드릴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제가 지난번 이 제목, 같은 제목을 가지고 설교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것이 또 저에게 많이 적용이 되고, 그래서 아, 지금이 나의 삶의 광야라면 하나님께서 내가 이때 부르는 찬양을 기대하시지 않겠는가. 그래서 하나님 앞에 어떤 찬양을 드려야 할지 그렇게 생각하면서 또 한 주간 하나님이 더 저에게 귀 기울이시고 가까이 하시는 것을 느끼면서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 섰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인생길 아, 끊이지 않는 광야가 펼쳐진다 할지라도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그곳에서 우리가 부르는 하나님을 향한 노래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유전학적으로 보면 아, 우리 하, 한국 사람과 이스라엘 유대인들이 상당히 이 디엔에이가 비슷하다고 하는 연구 결과를 제가 한번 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그래서 이 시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처럼 우리 대한민국을 한국 사람들을 사용하시는구나. 이런 사실은 소망된 마음을 가져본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사실 역사를 보면 우리나라와 이스라엘이 사실은 많은 유사한 역사적 그런 경험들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죠? 예. 외세 침략을 많이 받아서 그리고 많은 핍박과 고난을 당했던 일들이 우리나라도 있었고요. 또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사실은 그런 것들을 우리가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스라엘은 세계 어느 나라 민족도 경험하지 못한 그런 민족적 고통을 많이 겪었던 것 같아요. 유대인이라고 하는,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그, 그 하나의 이름 때문에 그냥 아무런 이유도 없이 죽음을 당한 일들이 많잖아요. 뭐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어, 이 차 대전 당시 나치 독일에 의해서 무려 육백만 명. 이거 어마어마한 숫자예요. 지금 이스라엘 인구가 팔백만 명이 좀 넘거든요. 근데 육백만 명이 이 차 대전 동안에, 그 기간 동안에 학살을 당했어요. 여러분, 이거 보통 일이 아니죠. 그죠? 당시 유럽에 거주하는 유대인들이 한 천만 명 됐다고 해요. 근데 육백 반수 인수가 죽은 거예요. <laughs> 너 아니면 내가 죽어버린 거예요. 그것도 수용소에 갇혀서 핍박을 받고 고난을 당하다가 가스실에서 죽음을 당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다는 거죠. 어느 민족이 이러한 고통을 당했겠습니까? 근데 사실은 유대인들이, 이스라엘이 이 차 대전만 그렇게 된 게 아니고요. 여러분, 우리 성경에 보는 것처럼 예수님이 탄생할 즈음 헤롯 대왕이 통치하던 시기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마태복음 이 장 십육 절을 보면 이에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을 알고 심히 노하여 사람을 보내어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사내 아이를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 그때를 표준하여 두 살부터 그 아래를 다 죽였어요. 아, 여러분, 베들레헴과 그 주변에 있는 모든 지경에 아이들 두 살짜리 이하의 아이들은 다 죽여버리는 일이죠. 와, 이런 일이 어떻게 있을 수 있습니까? 그죠? 예. 그러니 아기를 출산하고 두 살 되지 않은 부모들은 자기 자녀를 하루아침에 빼앗겨 죽임을 당하는 그 상황을 경험하게 되니 얼마나 큰 비극이 있었겠습니까? 그죠? 예. 이런 일들이 유대인들에게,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있었다는 것이죠.
근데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또 성경을 거슬러 더 들어가 보면 출애굽기에 나오는 바로의 영아 학살 사건도 있습니다. 출애굽기 일 장 육 절에서 구 절을 보면 요셉과 그의 모든 형제와 그 시대 사람은 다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이 중다하고 번식하고 창성하여 심히 강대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서 애굽을 다스리더니 그가 신민에게 이르되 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다라고 하는 두려움을 가졌어요. 염려를 가졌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이스라엘 민족들을 고역에 시달리게 했어요. 엄청난 노동, 노예를 삼아서 엄청난 노동을 하게 해서 그 번성함을 막고자 했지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니까 고된 노역 속에서도 자녀들을 출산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가 선택한 그 전략이 뭡니까? 남자 아이들이 태어나면 다 죽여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들을 출생하는데, 출산하는데 남자가 태어나면 그냥 잡혀가 나일강에 던져지는 거예요. 그래서 죽임을 당하는 그런 일들이 이 출애굽기 그 즈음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죠? 네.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이러한 집단적인 학살이 일어날 수 있었는가? 특별히 애굽의 바로는 왜 이런 일들을 행했는가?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한번 의문을 가져본 적 없으십니까? 왜 바로가 이스라엘 민족들을 그렇게 미워해서 남자아이들이 태어나면 다 죽여버리라고 했을까요? 바로도 자녀가 있을 텐데 부모된 자 바로가 어떻게 자녀들을 출산하자마자 그, 그 신생아를 물에 던져 죽일 수, 이거 인간이 할 수 없는 일이잖아요. 근데 그런 정책적으로 그런 정책을 시행했던 이유가 있어요. 그 애굽의 역사를 보면요. 여러분 애굽이 이제 이집트잖아요. 근데 이제 애굽이 이렇게 건국된 이후로 그걸 선왕조라고 하는데 그 왕조들을 일 왕조, 이 왕조, 삼 왕조, 사 왕조, 오 왕조 이렇게 쭉 그렇게 이제 시대별로 호칭을 하는데요. 자, 지금은 잠깐 역사 시간입니다. 애굽 역사 시간인데 어, 애굽이 십삼, 십사 왕조쯤 되었을 때에 되게 국력이 약해졌어요. 그래서 외세 침략을 받아서 정권을 뺏겼어요. 그 어, 애굽을 침략해서 애굽을 다스린 그 나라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면 셈족 계열의 아시아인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십삼 왕조, 십사 왕조의 국력이 약해진 틈을 타서 아시아에서 넘어와서 애굽을 통치했어요. 그게 힉소스 왕조라고 합니다. 힉소스 왕조라고 해요. 그때는 애굽의 본토 사람들이 힉소스 왕조에 의해서 핍박을 받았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요셉이 애굽에 가서 총리가 되잖아요. 이국 사람으로서. 그럴 수 있었던 이유가 아마 그 힉소스 왕조가 통치하고 있었던 그런 이제 십오, 십육 왕조 시대였기 때문에 가능했다라고 이제 성경학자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십칠 왕조쯤 되어졌을 때에 그런 이제 다시 애굽의 본토 사람들과 힉소스 왕조 가운데 이제 그 이제 독립운동이죠. 그런 애굽의 관점에서 보면 독립운동이 일어나서 힉소스 왕조가 무너지고 한 백삼십 년에서 백오십 년 정도 통치하다 무너지고 이제 애굽의 본토 왕조가 다시 들어옵니다. 그게 십칠 왕조고 십팔 왕조쯤 돼서는 아주 강력한 그런 바로가 등장을 해서, 그죠? 그래서 애굽을 다스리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아까 읽었던 출애굽기 일 장 팔 절에 보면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서 애굽을 다스리더니 그 신민에게 이르되 이 백성 이스라엘 자손 우리보다 많고 강하도다 해서 핍박하고 아이들을 죽였던 그 이유가 그런 이스라엘의, 아, 애굽의 역사 가운데서 그 이유를 찾아볼 수가 있어요. 셈족에 의해서 아시아에 의해서 통치를 받은 그 트라우마가 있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거예요. 예, 일본 사람들이 우리나라를 삼십육 년 동안 통치하면서 많은 그런 핍박을 하여서 독립이 된 거예요. 그 이후에 일본 사람들을 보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트라우마가 생기는 거죠. 저 사람들이 또 우리를, 어, 어떻게 다시 속국으로 만들어서 그 이전에 그런, 어, 엄혹한 시대를 다시 보내진 않을까 하는 두려움 속에서 일본 사람들, 우리가 지금도 그죠? 반일 감정이 크잖아요. 그래서 힉소스 왕조의 통치를 받았던 애굽 본토 사람들이 아시아 사람들, 타국인들 보면 아주 극도의 어떤 그런 트라우마를 가지고 어, 배척하는 일들이 있었던 것이죠. 근데 고센 지방을 중심으로 아시아에서 넘어온 누굽니까? 이스라엘 사람들, 야곱의 후손들이 엄청나게 번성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민족이 이렇게 번성하면 야, 우리가 힉소스 왕조를 경험하지 않았느냐. 저 사람들에 의해서 우리가 다시 정권을 빼앗기고 그 시대로 돌아가면 어떻겠는가라고 하는 두려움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을 핍박하고 약화시키기 위해서 이런 정책을 펼친 것이죠. 그러면서 그때에 태어난 모세가 물에 던져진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섭리 가운데 이제 건짐을 받고 애굽의 왕궁에서 자라나서 결국은 출애굽의 지도자가 되었던 것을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어쨌든 그러한 시대적 배경 속에서 이스라엘 민족은 애굽 가운데 노예로 살아가게 되어지면서 엄청난 고난과 핍박을 받게 되었고, 자녀들이 낳으면 물속에 던져져 버려 죽임을 당하는 그런 고통 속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때에 출애굽기 이 장 이십삼 절을 보니까 이스라엘 민족이 어떻게 그 고난의 광야 시절을 보냈습니까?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역으로 인하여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역으로 인하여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한지라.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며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그 고난의 시절을 보내며 하나님을 하나님을 바라며 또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렇게 그 시절을 보냈습니다. 근데 그 부르짖는 소리가, 그 기도가, 그 고통의 속에 부르는 노래가, 찬양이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의 위대한 역사를 이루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 출애굽한 일 세대가 어떤 시대예요? 바로에 의해서, 애굽에 의해서 그 엄혹한 고통을 당했던 그런 애굽에서 어떤 시대보다, 세대보다도 더 큰 핍박을 다 받았던 그 사람들이 출애굽한 거예요. 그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 하나님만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구원입니다. 이 고통 속에서 우리를 건져주실 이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믿고 우리는 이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노래하오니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했고 노래했고 그들의 그 노랫소리와 그 고통 속에 부르는 기도 소리를 하나님 들으시고 출애굽시켜 주셨고 그들이 지금 이 민수기에 모세와 함께 이제 가나안으로 가는 광야 그 여정의 지도자들로 세워진 자들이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여기 어, 지난번 제 설교를 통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하나님께서 이 민수기에서 원래는 이 민수기가 광야에서라는 것이잖아요. 그죠? 예, Numbers가 아니라 사람, 사람을 그냥 단순히 계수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의 군대로 세우기 위하여 계수했다는 거죠. 그죠? 예. 그래서 하나님은 광야에서 결국은 아, 노예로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군사로 훈련시키셔서 가나안에 들어가 정복 전쟁에서 승리하도록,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도록 그렇게 광야를 그 훈련 장소로 사용하셨다고 말씀드렸죠. 기억하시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은 어떠한 하나님의 군사가 되어야 합니까? 전쟁을 잘하고 전략을 잘 구사하는 군사가 아니라 만군의 하나님, 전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그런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하나님의 군사로 훈련받기 위해서 하나님이 아니면 살 수 없는 곳 광야를 통과하게 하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 광야를 통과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을 세웠는데 그들과 함께 열두 지파의 두령들을 함께 세워서 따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을 바라보고 그들을 광야 가운데 어떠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나가야 하는지를 그들의 모습을 바라보고 그들의 삶을 모범으로 삼아서 따라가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사 절에 보면 매 지파의 각기 족족의 두령 한 사람씩 너희와 함께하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과 함께 각 종족의 두령들, 지파의 두령들 한 사람씩을 세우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 절에 보면 너희와 함께 설 사람. 여기서 서다고 하는 것은 그냥 뭐 그냥 서, 서 있다, 앉았다, 섰다가 아니라 바로 이것은 계수하다라고 하는 것과 같은 의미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세워주시겠다는 거예요. 근데 그들을 어떤 사람으로 세우시기를 원하시냐 하면 바로 그들 앞에 세운 모세와 아론과 그 종족의 두령들 같은 사람들로 세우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어떤 사람이냐라고 하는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모세와 아론은 알지만 그 이후에 루벤 지파로부터 쭉 등장하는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기에 하나님께서 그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그들을 세우시냐 말이에요. 근데 그들의 이름 속에 그리고 그들의 아버지의 이름 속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왜 세우셨고 하나님은 그들을 바라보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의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할, 할 것을 가르치고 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루벤 지파에 그러니까 세운 사람은 지파의 족장은 엘리술이에요. 근데 엘리술은 누구의 아들입니까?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의 족장들, 그 두령들을 세우고 그들을 일컬을 때 그들의 아버지의 이름을 거명하고 있습니다. 이게 되게 중요한 의미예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면 여러분 엘리술은 하나님은 나의 반석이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반석이라. 근데 그의 아버지 스데울은 빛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의 아버지는 어디서 살았습니까? 애굽에서 살았습니다. 애굽의 엄혹한 핍박과 고난 속에서 한 치 앞도 볼 수 없는 암흑의 시대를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기 이름을 스데울이라고 지어준 그 아버지의 믿음을 따라서 빛의 사람으로 그 엄혹한 암흑의 시대를 사는 거예요. 그러며 그의 아들을 엘리술이라고 하는 이름을 지어주며 하나님은 우리의 반석이다. 너의 이름은 하나님은 나의 반석이시다라고 하는 뜻이다.
암흑의 고난의 핍박의 시대를, 그 광야를 걸을지라도 하나님을 반석 삼는다면 너는 빛으로 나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그 이름을 지어주며 아들에게 그 신앙을 유산으로 물려준 것이죠. 그 신앙 유산을 물려받은 자가 출애굽 일 세대의 르우벤 지파의 족장이 되어서 이제 통과해야 되는 광야를 어떻게 통과할지를 삶으로 신앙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시몬 지파 수리삿대, 수리삿대는 전능자의 나의 반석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의 아들 스루미엘은 하나님은 평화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이 송두리째 흔들려지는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수리삿대 전능자가 나의 반석이 되어주시니 우리 삶은, 우리 가정은 평화로울 것이다 라고 하는 신앙, 그 신앙을 그 애굽의 그 핍박 속에서도 하나님을 반석으로 삼은 수리삿대 아버지가 그 아들 슬루미엘을 하나님은 평화라고 하는 이름을 지어주며 그렇게 신앙을 전수했다는 것입니다. 에브라임 지파 암미훗은 빛나는 혈통이라는 것입니다. 노예로 살면서 하루 종일 하는 것은 그저 돌을 나르고 집을 짓는 그런 노예 생활을 하면서도 우리는 훌륭한 하나님의 빛나는 혈통이라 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그 믿음을 가지고 살며 그 아들의 이름을 엘리사마라고 지어주며 하나님이 우리를 들으신다. 하나님은 빛나는 혈통을 가진 우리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백성 삼으셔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고난을 보시고 우리의 귀를 기울여 주신다고 하는 그 믿음을 그 아들에게 전수한, 그 믿음을 빛나는 혈통이라고 하는 암미훗의 이름을 가진 아버지로부터 엘리사마라고 하는 이름을 전 지어, 지음받은 그 에브라임 지파의 엘리사마가 에브라임 지파 앞에 서서 그 고난의 광야길을 이제 걸어갈 때마다 그의 삶을 통해서 그 신앙의 유산을 보여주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베냐민 지파의 기드온이라고 하는 뜻은 용감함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애굽에서 용감함은 뭐 하겠습니까? 모난돌이 모난돌이 정을 맞는 것일 뿐이죠. 그죠? 네. 그러나 그 이름을 용감함이라고 짓고 그 아들의 이름을 아비단이라고 지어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 믿음을 자녀에게 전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심판자가 되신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 후에 하나님께서 판단해 주시고 심판하여 주실 것이다. 그러니 용기를 잃지 말고 어떠한 핍박과 고난이 있어도 용감해야 된다. 담대해야 된다. 라고 그 믿음의 유산을 자녀들에게 물려준 것이 베냐민 지파의 기드온이, 그 아버지의 신앙을 물려받은 것이 아비단이요, 그가 이스라엘이 고난의 광야길을 출발하는 그 앞에 섰다는 것입니다. 아셀의 지파 오그나는 고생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애굽에서 살아가는 삶과 가장 적절한 그런 이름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가 자기 이름을 고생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지어진 것으로 그치지 않고 아들의 이름을 바겔이라 지으며 하나님께서 만나 주신다라고 그렇게 이름을 지었어요. 아버지는 어쩔 수 없이 이 환경 속에서 극복할 수 없는 이 시대적 환경 속에서 고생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고생할 때 하나님 우리를 더 가까이 하여 주신다. 고난의 삶을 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귀를 기울여 주신다. 그래서 바기엘아, 너의 이름은 하나님께서 만나 주신다고 하는 뜻이다. 너 인생 가운데 고난의 길, 광야의 길 걸을 때 하나님이 너와 가까이 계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라. 잊지 마라. 갓지파의 드루엘은 사실은 루엘이라고 하는 이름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은 나의 친구라고 하는 뜻이죠. 사랑하는 내 아들 엘리아삽아, 하나님은 나의 친구가 되어주신다. 내가 고난의 이 애굽의 삶을 살지라도 우리가 이 애굽의 삶에서 언제 해방될지 모르는 그 절망적인 삶을 살, 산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나와 동행하여 주시니 우리는 행복할 수 있다. 얼마든지 애굽의 삶을 이겨낼 수 있다. 사랑하는 나의 아들아, 그래서 나는 너의 이름을 엘리아삽이라고 짓겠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더해 주실 것이 있다. 예비하신 것이 있다. 준비하신 것이 있다. 여호와 이레 하나님으로 역사하실 것이다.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자. 고난 속에서도 기도하자. 하나님 앞에 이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이 들으실 만한, 영광 받으실 만한 노래를 부르자. 그렇게 그렇게 애굽에서 이스라엘 민족들의 각 지파의 가정들에서는 고난당하며 하루 종일 노역에 시달리며 지친 몸을 이끌고 들어온 많은 아버지들이 자녀들을 품에 안고 자녀들과 초라한 밥상을 대하며 그들의 고난 속에서도 그들의 이름을 불러가며 하나님은 평화이시다. 엘리사마야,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를 들어주신다. 가말리엘아, 하나님 우리의 상급이 되어주실 것이다. 아비단아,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이니 인내하라.
아히에셀아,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시니 우리 형제들이 서로 도우면 우리가 이기지 못할 고난이 없다. 바기엘아, 하나님이 만나주신다. 엘리아삽아, 하나님이 더하여 주신다. 그렇게 신앙의 유산을 자녀들에게 물려준 것입니다. 그들이 출애굽 일 세대가 된 것이고, 그들이 모세와 함께 왜 하나님이 출애굽하셨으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우리를 인도하시지 왜 다시 광야로 우리를 내어 모시는가? 그런 불만과 불평과 원망 가운데 있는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세워서 이 광야보다 어찌 보면 더 고난이 많았던 애굽의 그 광야 생활 속에서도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여기까지 출애굽의 그 영광을, 출애굽의 그 기적을 경험했으니 이 광야쯤은 얼마든지 찬송하며 걸어갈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그들을 그들 앞에, 그들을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세워주셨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저도 지난 한 주간에 저희 자녀들도 저를 주시하여 보면서 아버지가 어떤 마음이실까 그런 많은 그런 모습들을 봤습니다. 그때 제가 이 말씀을 생각했어요. 아, 그래, 지금이 우리 자녀들에게 정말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해서 우리를 축복하시고 정말 교회를 위하여 빚값 주고 당신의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시기까지 교회를 사랑하셨다는 그 사실을 보여줘야 되겠다. 믿게 해야 되겠다. 그 믿음을 보여야 되겠다. 아빠가 걸어가는 이 광야처럼 보이는 이 길에서 더 믿음을 보여 자녀들에게, 자녀들의 인생길에도 만나게 될 그 광야길을 아버지의 모습을 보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뻐하며 노래하며 감사하며 걸어갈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예, 여러분, 예, 여러분들에게는 그런 축복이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만나는 광야, 그 인생의 고난은 여러분들을 그 광야에서 이, 이들의 엘리술의 아버지 스데울처럼, 스루미엘의 아버지 수리삿대처럼, 엘리사마의 아버지 암미훗처럼 그 자녀들에게 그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믿는 그 신앙을 보여줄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인 것이죠. 그죠? 그런 여러분, 부모가 잘 나가고 금수저를 자녀들에게 물려주는 것보다 정말 고난 가운데, 광야 인생 가운데 그 신앙을 물려주는 것이야말로 가장 큰 부모의 축복이요, 하나님의 대리자로서의 그런 사명이 아닐까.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면요. 여러분, 뭐 우리 다 같이 이민생활, 또, 또 여러분들 만만치 않은 하루하루 삶들을, 또 연로하신 분들은 또 건강이 연약하여 또 하루를 보내는 것도 참 힘들게 보내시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줄로 압니다. 예. 여러분들, 그러나 그 고난 속에서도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노래할 수 있는 믿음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이 주신 특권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통해서 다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군대로 세워져 가야 될 여러분들을 바라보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세운 바로 이 모세와 함께 세워진 각 지파의 두령들입니다. 여러분들 꼭 그 사실을, 그 사명을 잊지 마시고 여러분 인생길에 아직 남겨져 있는 광야길이 있다 할지라도 찬송하며 가지요. 기도하며 함께 그 길을 우리가 어깨동무하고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경의 역사를 통해서 이스라엘이 수많은 고난과 고통과 광야의 길을 걸어갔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그들이 울며 뿌리는 씨앗의 기도를 들으셔서 기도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하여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그 믿음을 우리에게도 주셨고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우리 남가주 안디옥교회 성도님들 세워주셨으니 하나님, 혹 우리 인생길에 예기치 않은 고난, 그 광야길을 만난다 할지라도 출애굽 일 세대처럼 애굽에서 고난 가운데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찬송을 잃지 않게 하시고 광야에서만 부를 수 있는 하나님 앞에 들려드릴 노래를 부를 수 있는, 그래서 그들의 자녀들이, 그들을 바라보는 자들이 똑같은 광야 생활 속에서도 아 나도 저들처럼, 아 나도 수리사태처럼, 아 나도 기드온이처럼, 아 나도 르우엘처럼 고난 중에 광야 중에 찬송해야지, 기도해야지 하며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그런 사명자들로 모범이 되는 우리 남가주 안디옥교회 성도님들로 세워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